자, 430번입니다. 2차 방정식의 두근이, 자, 얘의 2차 방정식의 두근은 지금 2랑 알파라고 주어져 있고요. 자, 그다음 2차 방정식 다음 x제곱 빼기 너의 b-1의 두근은 1이랑 베타일 때, 자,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고 있고 2차 방정식 너의 알파 베타를 갖고 있을 때 근을 구하라. 아, 근이 알파 베타이다. B-Q를 구하라고 했네요. 자, 그럼 봅시다. 자, 두근이 첫 번째 식에서, 이거 첫 번째 식이라고 둘게. 자, 첫 번째 식에서 너의 두근이 2 더하기 알파니까, 자, 첫 번째 식에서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면 2 플러스 알파는 마이너스 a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2 곱하기 알파는 얼마? B가 된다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있죠? 자, 그 다음에 너를 두 번째 식이라고 둡시다. 그럼 두 번째 식에서도 알 수 있는 거, 두근이 1 더하기 베타니까 1 플러스 베타는 a 더하기 1일 거고, 자, 1 곱하기 베타, 1 곱하기 베타는 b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a, b를 막 구하려고 봤더니, 자, 두근이 2 더하기 알파라는 얘기는 첫 번째 식은, 자, 여기 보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가 어떤 꼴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냐면, 요거 인수분해하면 x-2 곱하기 x- 알파 꼴로 인수분해가 되겠죠? 자, 두 번째 식 마찬가지 x제곱 빼기 a 플러스 1에 x 더하기 b-1은 x-1 곱하기 x- 베타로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식에서, 자, 1번 식에서 뭐 이 관계는 알아낸 거고요. 근과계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a, b를 이제 먼저 찾아보자고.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죠? 자, 그럼 a, b를 찾아보면 어떻게 찾냐면 x, 양변에 이거 x 대신에 2 대입하면 더 0 되니까 그럼 2 대입해주면 4 플러스 2 대입한 거니까 2a 플러스 b는 0이라고 알아낼 수 있겠네요. 자, 두 번째 식에는 이게 1이니까, 그쵸? x의 양변에 1 대입하면 0 됐고, 그럼 1 대입하면 1에, 자, 1 대입해서 전개시켰더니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1, b 마이너스 1이 0이 된다는 사실 알아낼 수 있는 거죠. 그럼 얘랑 얘랑 없어져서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이 됐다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요식과 요식 이용해서 두 개를 연립해서 a, b 값 구합시다. 자, 첫 번째 식에서 봤더니 위에 식에서 아래식 뭐 해주면 되게 이쁘냐면 더해주면, 아, 빼주면 이쁘겠죠? 그럼 2a에서 a 빼줬더니 3a 됐고요. 자, 여기서 b는 없어졌고 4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5 이꼴 0 됐네요.
무슨 말인지 이해가 갑니까? 자, 그래서 A가 얼마니? A가 마이너스 3분의 5라고 알아낼 수 있고요. 자, A 대신에 마이너스 3분의 5 대입하면 B값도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B는 얼마죠? B는 마이너스 3분의 5 대입했더니 얼마야? 마이너스 3분의 10이 됐고 3분의 10이니까 얼마냐 이거? 아이고, 이거 얼마야? 4, 4, 4, 4, 4, 4, 4, 4, 4 마이너스 3분의 10 플러스 b가 0이죠? 그럼 b값은 3분의 12 마이너스 3분의 2네요. B값은 마이너스 3분의 2입니다. 라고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A값 구했고 뭐 구했다? B값 구했으니까 우리는 알파도 구할 수 있고 베타도 구해낼 수 있겠죠? 요식에다가 또는 요식, 아, 이거 알파 값이네. 자, 여기다가 A 대신에 얼마? 마이너스 3분의 5 갖다 대입하고, 자, 그럼 2 더하기 알파는 마이너스 A라 그랬으니까 3분의 5가 됐네요. 자, 따라서 알파 값이 얼마다? 3분의 5 빼기 2니까 넘어가서 2니까 3분의 6이 돼서 알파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알아낼 수 있겠네. <clears throat> 자, 네, 베타 값 구합니다. 베타는 B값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구했으니까 여기다 바로 대입하면 베타 값 나오겠죠? 그럼 따라서 베타는 B값 마이너스 3분의 2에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5가 된다는 사실 알아낼 수 있겠네요. 됐지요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뭘로 바뀐 거냐면, 따라서 정리해보면, 자, 알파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1이고요. 베타가 마이너스 얼마고 3분의 5지? 자, 너를 가지고 방정식을 만들었더니 뭐가 됐대? 9x의 제곱 플러스 px 더하기 q equal 0 나왔다는 얘기잖아. 자, 마이너스 3분의 1과 마이너스 3분의 5로 만들면 이게 9네. 맞나요? 그럼 9배. 근과계수 관계 이용해도 됩니다. 근과계수 관계 이용할까요, 그냥? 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여기서 마이너스 9분의 p가 되는 거죠. 근데 얘가 지금 두 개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6이 돼서 됐니? 자, 약분돼서 마이너스 얼마? 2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? 자, 마이너스 9분의 p가 마이너스 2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는 얼마다? 양변에 9 곱했더니 18입니다 라고 알아낼 수 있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두 근의 합 봅시다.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. 알파 곱하기 베타는 자, 9분의 q가 될 거고, 자, 얘는 두 근의 곱, 얘랑 얘랑 곱했더니 9분의 5가 됐다는 사실 알아낼 수 있죠? 따라서 Q값은 5입니다 라고 알아낼 수 있겠다. 자, 문제에서 P-Q 구하라 그랬으니까 18에서 5 빼는 거니까 이 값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얘는 얼마다? 13입니다 라고 알아낼 수 있습니다.